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이 있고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지역이 있다. 부동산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될까요? 참으로 바보 같은 질문이죠. 당연히 인구가 늘어나는 지역에 투자를 해야 돼요. 인구의 증가세만 봐도 그 지역에 신축, 고급, 고층 아파트가 들어오고 있는 건지, 대규모 일자리, 대규모 산업단지가 입주를 한 건지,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인구가 줄어드는 지역은 주거지 아파트 전세가도 내려갈 수도 있고 매매가도 같이 줄어들 수도 있죠. 인구가 늘어나는 쪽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 줄어드는 인구는 어디로 가느냐? 없어지나요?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서 인구가 줄어드나요? 아니죠. 이 줄어드는 지역의 사람들이 늘어나는 지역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왜 이동을 할까요? 첫 번째, 일자리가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인 게 대규모 산업단지죠. 산업단지가 몇십만 평, 백만 평 이렇게 형성이 되면서 일자리가 몇만 개에서 몇십만 개까지도 늘어나요. 그런 곳은 일자리만 생기는 게 아니라 주변에 주거지, 아파트도 대규모로 들어옵니다. 일자리와 가까운 곳으로 인구가 유입이 되면서 그 지역의 인구 전체가 늘어나는 거예요. 평택의 산업단지 삼성전자가 들어온 곳이 그렇고, 판교도 그렇고 송도도 그렇고 마곡도 그렇죠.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곳은 인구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금 더 큰 개념인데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새 아파트들이 대규모로 분양이 되고 하면 그냥 그 아파트가 새 거기 때문에, 그리고 분양을 받아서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신도시가 만들어지면 인구가 늘어납니다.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주변에 대규모 산업단지가 생기거나 신도시가 만들어지면 우리 지역은 어떻게 된다? 인구가 줄어들겠죠. 부동산 투자는 이러한 큰 틀에서 바라보고 점점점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형태를 띠면은 성공할 가능성이 아주 많아져요. 그런데 이런 기본 개념도 생각하지 못하고 지인의 추천이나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지역 추천, 아파트 추천 같은 걸 하면 그 지역의 인구가 늘어나고 있나 줄어들고 있나 큰 개념에서 한번 접근해 보시고 그 이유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수도권이 새로운 정부의 재건축 완화 정책으로 인해 아주 핫한 이슈가 되고 있으니 수도권의 인구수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경기도 인구 한번 볼게요. 경기도에만 천삼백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아무리 전국 균형 발전을 외쳐도 수도권 경기도에 너무나 많은 일자리가 몰려 있어요. 인구가 밀집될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연도별 인구를 보면은 이천십이 년에 천이백만 명부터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 천삼백사십만, 이천이십일 년에 천삼백오십육만. 이 각도가 가파르진 않는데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 이십이 년, 이십삼 년에도 큰 변화 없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일기 신도시 재건축 이슈로 아주 핫한 곳 경기도 고양시 인구 한번 볼까요? 연도별로 보면은 이천십이 년부터 꾸준히 늘어나다가 이천이십 년에 정점을 찍었죠. 백칠만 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백칠만 명, 인구가 빠져나가지도 않고 유입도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런데 고양시는 인구가 앞으로 많이 유입될 곳입니다. 일단은 고양시 삼 기 신도시, 창릉 신도시도 예정이 되어 있고 또 일 기 신도시이기 때문에 대규모 재건축 공급 정책이 계획이 되어 있죠. 앞으로 인구 유입이 많이 되고 게다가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대곡이랑 킨텍스로 지나가기 때문에 서울역과 강남 쪽에 직장을 두고 있는 인구가 유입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경기도 부천시 인구 한번 볼까요? 부천시는 이천십이 년부터 꾸준히 줄어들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팔십일만에서 이천이십일 년 팔십만 명입니다. 일기 신도시 중동을 포함한 곳이 부천시고 이렇게 보면은 인구가 좀 줄어들 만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미 빽빽하게 가득 차 있잖아요. 이런 산을 제외하고는 어디 하나 빈 땅이 안 보여요. 신도시도 만들어지고 재개발이나 재건축도 쭉쭉 해서 대규모 입주가 있어야 되는데 꽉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부천시 위쪽으로 삼 기 신도시 예정되어 있죠. 부천 대장 공공주택지구라고 이렇게 있어요. 이쪽이 다 논인데 이쪽으로 신도시가 생깁니다. 아까 고양시도 그렇고 압도적인 인구 유입이 가능한 곳은 삼 기 신도시가 생기는 곳들을 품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번엔 삼성의 도시 평택 한번 보겠습니다. 평택시 인구 오십육만 명이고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인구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요 고덕 신도시 쪽 삼성전자가 들어오면서부터 조금 가파르게 늘어나는 추세예요. 이천이십 년에 오십삼만 명, 이천이십일 년에 오십육만 명이죠. 일 년 만에 삼만이 넘게 인구가 늘었고 아직도 삼성전자 다 짓고 입주하고 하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이쪽 경기도 평택시죠. 화성시 아래에 있고 오산시 아래에 있어요. 안성시의 왼쪽에 있습니다. 고덕 신도시 쪽 보면 삼성전자가 한 동, 두 동 들어와 있고 세 동째 짓고 있고 네 동, 다섯 동, 여섯 동까지도 만들어질 계획이에요. 중간에 타워도 만들 계획입니다. 이 주변으로 한참 입주장이 아직 멀었어요. 평택 인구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핫한 지역 성남시 봐야 되죠. 그런데 성남시 보면 인구가 줄고 있어요. 이천십삼 년에 구십팔만 정점을 찍었다가 인구가 주르르르 유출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 구십사만, 이십일 년에 구십삼만이에요. 성남시는 성남시 수정구가 있고 중원구 있고 분당구가 있습니다. 판교는 동판교와 서판교가 있고 그 아래쪽에 아주 유명한 곳이죠. 성남 대장이 이쪽에 있습니다. 대장동이죠. 성남의 인구 유출은 성남 자체가 너무 집값이 비싸져서 그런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테크노밸리 일자리가 있는데 테크노밸리 이, 쓰리까지도 계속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질의 일자리가 계속 늘어난 곳이 또 성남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 년, 삼 년, 사 년 인구 변화를 좀 지켜봐야겠어요. 경기도 하남시 볼게요. 하남시는 전체 인구가 삼십이만입니다. 인구 자체도 작은데 신도시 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서 가파르게 인구가 상승하고 있어요. 십이 년도에 십사만이었는데 이십일 년에 삼십이만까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신도시가 많이 들어왔어요. 이쪽에 보면 미사 강변 신도시가 이쪽에 있고요. 위례 신도시 일부도 하남에 들어가죠. 감일지구도 보이고 게다가 이쪽에 교산 신도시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남시 인구가 얼만큼까지 늘어날지, 인구가 계속 유입되는 곳이기도 하고 서울 강동구 송파구랑 붙어 있는데 이쪽이 너무 비싸서 약간 하남시로 밀려 들어온다는 그런 느낌도 조금 있어요. 경기도 안양시 인구 한번 볼까요? 전체 오십사만 명이고 인구는 가파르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육십일만까지 갔었는데 이십 년 오십오만, 이십일 년 오십사만 명까지 인구가 줄었어요. 안양시는 큰 틀에서 봤을 때 동쪽은 안양시 동안구가 있고요. 인덕원, 평촌, 범계역 일 개 신도시죠. 윤석열 당선인이 얼마 전에 다녀가서 윤석열의 아파트, 윤석열의 지역이라고 불리는 곳이 이 평촌 쪽입니다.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어요. 서쪽으로는 안양시 만안구가 있어요. 관악역, 안양역, 명학역 일 호선이 지나가는 곳이고 같은 안양시인데 동안구랑 만안구랑 약간 느낌이 다르죠. 대학병원, 초대형 공원, 학원가도 잘 돼 있는 게 안양시 동안구 쪽이고요. 부천 쪽과 마찬가지로 일 기 신도시 이미 꽉꽉 들어차 있어요. 재건축이 잘 추진돼서 용적률 상향으로 쭉쭉 입주를 많이 할 수 있으면 인구가 늘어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자, 재밌네요. 우리 동네 인구가 늘어나고 있나 줄어들고 있나 궁금하시죠? 제가 쭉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원시 안 볼 수가 없죠. 야, 전체 인구 백십팔만의 아주 대도시예요. 수원시의 인구는 이천십이 년부터 쭉 늘다가 이천십칠 년에 백이십만으로 정점을 찍고 약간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백십팔만, 이천이십일 년도 백십팔만, 크게 변화는 없네요. 수원시는 중앙에 팔달구가 있고 위쪽으로 장안구, 우측으로 영통구, 좌측으로 권선구가 있습니다. 워낙에 큰 지역이라 나 수원 산다 그러면은 한 번 더, 두 번 더 물어봐야 돼요. 무슨 구 사냐, 무슨 역 주변에 사냐. 성균관대 앞에도 수원이고 이쪽 청명, 영통 쪽도 수원이에요. 광교도 수원이죠. 수원의 이미지를 확 올려준 게 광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신분당선으로 분당 판교 강남역까지 직결되기 때문에 수원의 대장입니다. 과거에는 영통 쪽이 대장이었죠. 지금도 영통 망포 쪽 리모델링 재건축 이슈가 있기 때문에 또 언제 치고 나갈지 몰라요. 공부도 잘하는 동네죠. 수원도 마찬가지로 과거부터 있던 대도시로 꽉꽉 이렇게 들어차 있죠. 대규모 재건축이 된다라던가 군 공항이 이전해서 뭐가 죽어라도 들어온다라든가 이런 큰 이슈들이 있어야 인구가 유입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용인시 안 볼 수 없죠.
용인시 인구 꾸준히 늘고 있어요. 이천십이 년에 구십일만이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백칠 점 팔만 명이고 이십 년에 비해서는 소폭으로 상승을 했는데 어쨌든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용인시 보면은 기흥구가 있고 수지구가 있고 아래쪽으로 엄청나게 큰 면적 처인구가 있죠. 용인시는 요 신분당선 요 강남 라인을 잘 이렇게 탔기 때문에 판교 분당과 함께 집값도 많이 올랐고 고급 주거지로 거듭났죠. 이렇게 보면은 골프장 진짜 많습니다. 하여튼 이 신분당선만 스쳐가면은 고급 주거지로 거듭나요. 신분당선은 판교에서 강남까지 이렇게 거의 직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아주 빠른 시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광교에서 신분당선이 추가 연장되는 게 굉장히 이슈가 되는 것도 그 이유 때문이에요. 용인시 수지구가 신분당선을 품고 있습니다. 여기 왜 안 나오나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경기도 화성시 인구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오십이만이었는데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팔십구만까지 늘어났고 백만을 바라보고 있어요. 십 년 만에 거의 더블 가까이까지 인구가 늘어났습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화성시는 인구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경기도 화성시는 서울의 일 점 사 배 정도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인구가 늘어난데 한몫한 게 이 동탄 쪽이죠. 왼쪽으로 동탄 일, 우측으로 동탄 이가 있고요. 동탄이 화성시인지 모르는 분들도 아직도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병점역 쪽 병점이 있고 또 향남 쪽에도 이제 도시가 있죠. 봉담에도 있고요. 그리고 남양읍도 도심화가 됐습니다. 화성시가 인구가 폭발적으로 더 늘어날 것은 화성시의 서부권 송산그린시티 신도시 때문이에요. 이게 전체가 천칠백만 평인데 어마어마한 크기예요. 지적도 메뉴에서 잠깐 보면 송산그린시티의 이 남측은 산업단지로 개발이 되는데 무려 백팔십만 평이나 됩니다. 평택 삼성이 백만 평 좀 넘기 때문에 더 큰 크기이고 어떤 기업들이 들어올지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고 이 주변에 뭐 주거지든 뭐 땅이든 뭐 상가든 뭐든 투자를 하면은 정말 큰 수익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건물이 올라가는 게 아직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분양하고 기업 발표하면은 그땐 좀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에서 과거에 판교, 송도, 마곡, 평택 이런 곳들도 다 시골이었는데 이렇게 개발 계획이 세워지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입주하면서 도심화가 된 거예요. 그런 곳들 주변 땅값 변화 보면은 깜짝 놀라죠. 그리고 이쪽에 신세계 테마파크 있습니다. 백만 평이 넘는 어마어마한 크기고 세상에 없는 테마파크를 만든다고 해요. 이 안쪽에 주거지도 생기고 이미 착공을 해서 이천이십육 년에 일 차 개장 예정입니다. 송산그린시티의 이 서측지구는 신도시예요. 거의 한 사백만 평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크기고 바다를 끼고 있는 신도시라 엄청난 조망권을 자랑합니다. 수변도시죠. 여기는 도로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아마 분양은 이 년 후, 삼 년 후 이쯤 될까요? 새 정부에서는 이백오십만 원 공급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서 이쪽에 분양이 좀 빨라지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도 하고는 있습니다. 안산 바로 밑이기 때문에 위치도 너무나 좋고 대규모 일자리 산업단지와 이렇게 붙어있는 주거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화성시 인구가 백만을 훨씬 뚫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송산그린시티 신도시가 개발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쪽 주거지 분양할 때도 잘 보시고 남측 산업단지 올해 말부터 분양 예정인데 이쪽에 어떤 기업 들어오나도 잘 한번 보시고 주변에 토지 투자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경기도 시흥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삼십구만 명이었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가파르게 상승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오십일만 명이나 돼요. 아주 가파르게 상승을 했죠. 자, 시흥시는 인천 남동구의 우측에 있고 안양의 좌측, 안산의 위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대한민국 최고 크기의 공단이 있어요. 시화공단이 있고 많이 죽었다고 해도 뭐 워낙에 큰 땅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넘치는 곳입니다. 일산 김포공항에서 쭉 내려오는 대곡 소사선, 소사원시선, 지금은 서해선이죠. 서해선이 지나가고 신안산선도 시흥시청 쪽으로 내려옵니다. 지금도 교통이 좋은데 더 좋아질 예정이에요. 신안산선이 연결되면 여의도까지도 출퇴근권이 되고 아래로 내려오면 송산그린시티로 연결이 되는 곳이 시흥시입니다. 인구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곳이 시흥시예요. 경기도 안산시 한번 보겠습니다. 안산시 인구는 이천십이 년에 칠십만부터 조금씩 줄어들다가 팔 년도, 십구 년도에 많이 줄어들고 이십 년, 이십일 년도는 육십오만 정도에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어요. 십팔 년, 십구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 안산시를 보면은 서측으로 단원구가 있고 동측으로 상록구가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이 대부도도 안산시예요. 분명히 경기도 화성권에 이렇게 있는데 안산입니다. 재밌죠? 사연을 얘기하자면 길어져요. 이쪽은 화성시 송산그린시티 동측 지구에 새솔동이 있는데 새솔동 입주장 때 이쪽 단원구도 그렇고 상록구도 그렇고 신축 아파트 열기에 힘입어서 이쪽으로 많이 이주를 했습니다. 그때 안산 쪽에 전세 가격도 단기적으로 좀 폭락을 했었고 지금은 이미 그 이상으로 회복을 했는데 내가 사는 지역 주변에 이렇게 대규모 신도시가 들어오면은 인구가 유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안산은 이제 육십오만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지티엑스가 상록수로 들어오기로 하면서 오히려 다시 인구가 유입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곳이에요. 신세계 테마파크가 먼저 개발이 되면 테마파크 관련 종사자들이 인프라가 잘 돼 있는 안산 쪽, 초지동, 중앙동 이런 쪽에 좀 유입이 될 가능성도 많이 있습니다. 신안산선이 이 년 후쯤에 개통하는 것도 아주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큰 틀에서의 인구 유입도 봐야 되지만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인구가 잘 유지되고 있다는 것도 체크해야 될 포인트고, 특급 호재인 지티엑스, 신안산선, 신세계 테마파크의 호재를 받는 것도 안산시에 기대되는 부분이죠. 자, 젊은 도시 김포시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야, 그래프 정말 아름답네요. 김포시 인구가 정말 아름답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꾸준해요. 십이 년도에 이십팔만이었는데 이십일 년도에 사십팔만까지 늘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한 인구 유입이 됐어요. 김포 한강 신도시 때문이겠죠? 김포시는 한강을 끼고 있는 이렇게 큰 대도시입니다. 재밌는 거는 김포공항이 김포시에 있지 않고 강서구에 있네요. 활주로 끄트머리는 계양구에 들어가 있는데요. 재밌죠? 김포공항이 김포시에 없습니다. 이쪽 김포 골드라인을 따라서 운양역, 장기역, 마산역, 구래역 쪽으로 한강 신도시예요. 젊은 부부가 정말 많이 살고 있고 유모차 부대도 많은 곳이죠. 특히 서울과 가까운 이 고촌읍 쪽도 입주가 좀 있었고 올림픽도로나 골드라인으로 서울 쪽에 연결이 잘 되면서 너무 비싼 서울 집값 때문에 인프라가 풍부한 김포를 선택하는 젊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지티엑스랑 오 호선 연결이라는 호재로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되는 지역이 김포시예요. 수도권 핵심 지역의 인구 변화를 좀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대한민국이 정말 수도권에 너무 밀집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 작은 땅덩어리에서 서울과 경기권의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살고 있고 시 하나가 백만도 넘어가고 뭐 팔십만, 구십만 굉장히 많죠. 요 안에서 또 투자 지역을 고르고 그 안에서 또 입주장을 판단하고 역세권도 보고 재건축이 가능한지도 보고 여러 가지 따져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의 정말 기본 중에서도 기본인 인구 유입이 되는 지역과 인구가 빠져나가는 지역, 그리고 최근 일, 이 년간의 움직임을 보면서 최근에는 왜 인구가 유지가 되는지, 왜 줄어드는지 큰 틀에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수도권 시별로 인구 변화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땅땅무슨땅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좋아요 버튼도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부동산 라이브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목요일 밤 열 시입니다. 낮 아니고요. 목요일 밤 열 시에 땅땅무슨땅 라이브 방송으로 들어오셔서 궁금한 것도 채팅으로 질문하시고, 또 라이브 때는 투자지역 추천이나 아파트 추천도 드리고 있으니 라이브도 많이 들어와 주세요. 라이브 강의와 상담, 부동산 추천 영상을 다시 보기 원하시는 분은 화면 아래쪽 가입 버튼 누르시고 멤버십 가입하시면 회원 전용 강의 영상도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멤버십은 유료 서비스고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땅땅무슨땅이었습니다.